후광 효과는 후광이 아니라 효과이다.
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오랜만에 뵙는데요. 제가 그동안 놀고 있었던 게 아니고 이사양잡스에는 영상이 안 올라갔지만 쉴 새 없이 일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채널이 엄청 많이 있잖아요. 아마 몇 개 찾으신 분도 있으실 거고 한두 개? 적어도 두세 개는 찾으신 분이 있으실 텐데 다른 업무도 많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 공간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아직은 흡음 시설도 잘 안 돼가지고요. 지금 소리가 많이 울릴 겁니다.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너무 울리면 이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아니고 AI로 만든 목소리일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다시 녹음하기 좀 힘들고 여러분도 바쁘시겠지만 다들 바쁜 환경이니까요. 저도 좀 비슷한 입장이라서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AI면 위에 제가 AI 목소리라고 표시하겠습니다. 이 AI 목소리 같은 경우는 제 목소리를 학습시킨 다음에 한 건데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좀 유튜브도 하고 또 카메라나 이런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장비들을 마련하고 아날로그 룸 세팅까지는 아니지만 흡음 시설들을 좀 하는 편인데, 그게 어려우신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수십 수백만 원으로 끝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거를 이 AI 목소리 하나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에 AI가 굉장히 발전한 것 같아요. 요거는 좀 다음에 제가 다른 이야기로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뭘 말씀드리려고 그러냐면 블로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블로그 하시다 보면 가장 힘이 빠지는 게 글을 써도 노출되지 않고 글을 써도 효과가 있지 않아서 힘이 빠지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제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했고 심지어 지금 바쁜 상황에서도 하는 방식인데요. 이 언어를 쓰고 관심이 있는 문화권이라면 모든 트래픽을 나에게 집중시킬 수 있는 방식입니다. 뭐냐면 답이 없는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아서 제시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의 말을 듣고 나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남들이 못 찾은 답을 어떻게 내가 찾아서 블로그에 글을 쓸 수 있냐라고 하실 건데요. 실제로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활을 좀 하시다 보면 이 생활 반경 내에서 문제에 봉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실제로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제가 블로그 글을 안 쓰고 영상을 위해서 이 키워드를 버린다고 생각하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요건 쓰셔도 돼요. 어떤 일들이 있냐면 인터넷에 엄청 검색을 해도 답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인터넷에 엄청 이 문제에 대해서 검색을 하면 문서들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 굉장히 뻔한 내용들이거나 해결이 안 되는 답들만 제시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만약에 정말로 답이 되는 내가 제시하면 그 답을 보고 도움을 받는 사람이 있겠죠. 근데 그 도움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당사자에게는 정말 큰 도움입니다. 그래서 그 페이지에 있는 글을 굉장히 열심히 읽고, 물론 간단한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어려움이 있다면 그 글을 추천하게 되겠죠. 그리고 아무리 짧은 내용이고 간단한 해결책이라고 하더라도 해결책인 척하고 제목을 적어놓고 키워드를 적어놓은 블로그 포스팅하고 진짜 해결책을 적어놓은 내 블로그 포스팅이랑은 구글에서 상단으로 랭크 시켜주는 일에 차원이 다릅니다. 이거는 구글 SEO나 키워드나 글자 수나 H태그나 이런 기술적인 문제를 말하는 게 아니라 구글에서 아마 가장 원하는 것, 사람들이 원하는 답을 바로 찾아주는 문제에 대한 걸 겁니다. 제가 지금 요즘에 좀 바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녹음 공간을 옮기는 일도 포함이 되어 있긴 하지만 바쁘면 바쁠수록 그러한 실생활의 문제들이 엄청 많이 봉착하게 됩니다. 마지막에 제가 잊어먹을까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 가지 일들, 또 여러 가지 장비들, 여러 가지 시도들을 하셔야만 문제들에 봉착하실 수 있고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게 되면 사실 대부분 해결할 수 있거든요. 해결한 문제를 글로 적으시면 이미 인터넷에 정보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절대 답이 없는 정보를 여러분이 제시하는 거기 때문에 그 글에 대한 트래픽이나 상위에 랭크된 효과가 정말 엄청날 겁니다. 제가 거실 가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무슨 문제가 있냐면, 여러분 집에서 TV 사용하시잖아요. 근데 TV 스피커도 좋은데 사운드바를 연결하시거나, 저 같은 경우는 이 스피커를 연결했거든요. 이 스피커를 연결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뭐 여기 저희 집 거실인데요. 제가 저희 집 공개하는 것도 조금 민망하기도 하고 간단히 보여드리면, 저기에 TV가 있잖아요. TV가 있고, TV는 원래 TV 자체 사운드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TV를 고를 때 비용에 해당하는 게 TV 크기나 그 화질도 있지만 사운드가 어떠냐에 따른 비용도 지불하게 됩니다. 그래서 따로 스피커 시스템을 쓰지 않으시는 분들은 스피커 좋은 최상위급 TV를 사시면 어느 정도 커버는 되는데요. 그래도 따로 스피커를 사용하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겠죠. 그래서 보통은 요 밑에 사운드바를 설치하시거나 옆에 저처럼 스피커를 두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이제 음악을 좀 듣는 걸 좋아하는 편이어가지고요. 사운드바가 아니라 이런 스피커를 따로 쓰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원래 일반적으로 이런 스피커들은요, 생긴 건 스피커이고 그 TV하고 제대로 정확히 연결이 안 돼 있는 것 같지만 eARC 연결 아십니까? 사운드바는 광 케이블로도 연결하고 하는데 요즘에는 HDMI 선으로 연결을 많이 합니다. 그걸 많이 연결하는 이유가 뭐냐면, TV가 전원이 들어왔을 때 물론 광 케이블도 됩니다. HDMI로 연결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광 케이블로 연결을 하면 연결이 다 되는데요. 스피커 모델에 따라서 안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 HDMI 연결 같은 경우는 안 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HDMI 연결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냥 아무거나 꽂아서 신호만 받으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스피커를 이제 보시면 이 뒤에 단자도 여러 개 있는데 저는 KEF LSX2라는 모델을 쓰고 있는데요. HDMI 선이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 HDMI 2.1 버전을 연결한 다음에 TV 뒤에 보면 HDMI 단자가 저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밑에서 두 번째에다 꼽지 않았습니까? 저거는 그냥 우연히 꽂은 게 아니라 TV에는 ARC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ARC라고 적혀있는 HDMI 단자가 있어요. 거기다가 연결을 해야지 뭐 다른 기계들도 마찬가지지만 스피커와 TV의 기능이 제대로 연동이 되는 겁니다. 저기다 왜 연동을 하는 거냐면, 지금 TV가 전원이 켜져 있잖아요. TV에 전원이 켜져 있는데 스피커에 전원이 들어와 있으면 뭐 요즘엔 전기를 많이 안 먹는다고 하면 좀 불안하죠. 그래서 CEC라는 기능인데요. TV가 꺼지면 스피커도 자동으로 꺼지고 TV를 켜면 스피커도 자동으로 켜지는 그런 기능, CEC라는 기능은 HDMI로 ARC 그 단자에 꽂혀야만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TV가 원래는 메뉴가 다르긴 할 건데 여기 소리 듣기가 지금 HDMI ARC로 연결되어 있는데 TV를 킬 때마다 이 TV 스피커로 되어 있는 거를 메뉴에서 ARC로 바꿔서 들으면 얼마나 불편해요. 그래서 ARC 단자에다가 꽂아주면 자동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소리가 스피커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되는 기능입니다. 자, 이제 제가 왜 무슨 TV랑 스피커 얘기를 많이 했냐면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TV 자체 스피커를 연결하면 볼륨이 오른쪽에 숫자로 표시가 되잖아요. 근데 HDMI로 연결이 되면 숫자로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외부 스피커는 다 그렇습니다. 볼륨을 올리거나 내릴 때 오른쪽에 플러스 마이너스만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뜨면 연결이 제대로 된 건데 문제는 이게 완벽하게 연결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여기 스피커 모양이 플러스 마이너스 뜨지 않고 스피커의 음소거 모양, 짝대기가 이렇게 딱 쳐져 있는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기 전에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저 HDMI 케이블 선이 문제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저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HDMI가 2.1 버전 이상 넘어가면 한두 푼이 아닙니다. 좀 좋은 거, 벨킨이나 이름 있는 거 사시면 진짜 비싸요. 근데 이미 잘 골라서 산 케이블을 바로 바꿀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꾸지 않고 그냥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됩니다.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방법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케이블을 바꿔보세요, 이렇게 나와요. 말씀드렸다시피 돈이 한두 푼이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케이블을 바꾸지 않으면 뭐라고 하냐면 이 스피커의 단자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러죠. 요거 사실 영국에서는 유명한 스피커지만 물론 이거 한국에서 관리를 엄청 잘해줘서 그런 문제는 없는데 전 지방에 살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이야기는 항상 나오는 게 요 TV의 단자가 문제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LG 서비스 기사를 불러야 되는데 제일 귀찮은 게 스피커에 문제가 있는지 TV에 문제가 있는지 혹은 케이블에 문제가 있는지 돈도 들어갈 것 같고 귀찮은 문제입니다. 요거를 하지 않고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번 아무리 찾아봐도 나오는 답들은 HDMI 단자를 뺐다가 꽂아보라거나, 또 한 가지는 해보신 분들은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가 공감되실 텐데 삼성이든 LG든 TV에 들어가시면 설정이 있거든요. 설정 가면 음향이 있습니다. 음향에 가면 소리 듣기가 HDMI ARC로 분명히 연결되어 있는데 사용자 고급 설정에 가면 여기 디지털 음향 내보내기라고 있어요. 요거를 PCM으로 바꾸라고 인터넷에서 엄청 나옵니다. 위에 거 있죠. 요게 이제 광 출력이나 저런 HDMI 출력을 내보내는 건데 그거 다 옛날 얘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키워드가 TV와 스피커를 eARC HDMI로 연결했을 때 연결 안 되는 문제와 관련된 겁니다. 요거 관련해서 찾아보시면 가장 먼저 나오는 게 아까 케이블 점검, TV 점검, 스피커 점검이고 요 PCM으로 바꾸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즘엔 다 자동으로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는 건드는 시대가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너무 뻔한 소리인데 이 옵션에서 HDMI로 되는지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이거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글들만 웹사이트에 나오니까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그럼 저는 지금 해결을 했어요. 해결을 하고 보통은 저는 해결을 하면 이런 걸로 글을 씁니다. 글을 쓰면 트래픽이 100% 나옵니다. 구글이든 네이버든 어디서든 무조건 끌어당겨지게 되어 있는데 안 쓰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찾았을까요? 제가 웹사이트를 정말 구글이고 네이버고 몇 페이지를 뒤져도 거기 나와 있는 거 다 해봤거든요. 그리고 제가 LG AS나 스피커에 연결하는 건 최후의 보루로 남겨두고, 스피커는 제가 고객센터에 메일로 문의 보냈습니다. 거기서 오는 답변도 마찬가지예요. 엄청 친절하고 정말 끝까지 도와주겠다고. 이 KEF는 굉장히 고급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죠. 하는데 HDMI 선 한 2개 정도 더 사봤습니다. 나중에 쓰고요. 그거 오는 와중에 답을 찾았어요. 어디서 찾았냐면 저는 챗GPT를 사용하거든요. 챗GPT를 유료로 처음부터 결제해서 쓰고 있고 한 번도 빼본 적이 없는데요. 챗GPT한테 물어보자마자 나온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그 이 답을 들었을 때 정말 아무것도 아니었는데 웹사이트엔 나와 있지도 않고 저는 생각도 못하던 거죠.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챗GPT를 활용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이랬어요. 잘 되던 스피커와 TV eARC 입력이 갑자기 안 돼. 인식은 되는 것 같은데 소리가 음소거 되어 있어. 대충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답, 전원을 재설정하세요. TV와 스피커 모두 전원을 완전 끄고 몇 분간 대기한 후 다시 켜보세요. 가끔 간단한 재시동만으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거 보고 제가 그냥 뒤통수를 딱 맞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챗GPT의 답들은 웹사이트에 이미 있던 것들이에요. 여기 보면 총 8가지의 답을 챗GPT가 제시해 줬는데 저 8가지 중에 가장 1번에 있던 답들은 웹사이트에 나오지 않습니다. 보통 이러한 저런 KEF 스피커는 굉장히 좋은 스피커인데요. 대중적이진 않죠. 여러분 마샬 쓰시잖아요. 마샬 블루투스 스피커. 아니면 진짜 유명한 거 쓰시거나 하는데, 그래서 저런 거는 커뮤니티 게시판 같은 검색 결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누가 찾아줬어요? 챗GPT가 답을 줬습니다. 뭐죠? 전원을 껐다 끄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TV 전원선과 연결된 저 뒤에 있는 콘센트의 코드를 뽑았고요. 이 스피커 밑에 있는 두 번째가 전원선이거든요. 전원선을 뽑아서 한 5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뽑았더니 정말 아니나 다를까 완벽하게 해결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결론을 듣고 보면 좀 허무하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 또 뻔한 소리 하고 있네 드시나요? 그런 생각이 드셨으면 여러분은 실제로 이러한 걸로 글을 쓰고 계시는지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이 방식은 저는 거의 블로그를 시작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으면서 이게 엄청나게 효과가 있다는 사실. 지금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의 상위 트래픽을 보면요, 정말 간단한 아주 일상적인 것들에 대한 키워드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답이 너무 간단하고 상식적인 게 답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혹은 그 답을 아는 분들은 대부분 블로그로 하지 않으시는지 몰라도 웹에는 그거에 대한 답이 제대로 나와 있는 페이지가 존재하지 않아요. 이렇게 내용이 간단하면 간단할수록 블로그를 쓰는 사람들이 이것까지 써야 돼 라고 생각되는 것일수록 정말 아무도 쓰지 않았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생활하시면서요, 우리 예전에 제가 핑프 얘기했죠. Fingerprints, finger presence. 검색조차 하지 않으려는 성향, 그거는 뭐 게으름과 다르게 습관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검색은 하고 심지어 블로그 글을 창조해내지 않습니까? 근데 창조해내는 입장에서 또 한 가지 귀찮은 것이, 이렇게 내가 일상생활 중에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것 자체도 너무 힘들죠. 몸도 움직여야 되고 집에는 할 사람이 나밖에 없다고 하면 너무 힘든 일인데, 그런 상황에서 해결을 했다면 그거를 글로 꼭 승화시키셔야 합니다. 제가 이거 지금 영상 기회가 조금 나올 것 같아요. AI 목소리여서 이질감도 있으실 것 같은데, 이게 보통 댓글에 그런 댓글 엄청 많아요. 뭐 말을 이렇게 길게 하냐, 근데 저는 취지를 전달하고 제가 기계적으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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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운영하지 않잖아요. 제가 이걸 왜 중요하게 말하는지에 대한 취지, 또 여러분이 그것에 대해 정말 동의할 수 있게끔 말씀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다양한 일상생활 하시고 시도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해결되지 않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 보시면 그러한 것들이 인터넷 검색이나 유튜브에도 나와 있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답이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 TV 전문가나 스피커 전문가, 케이블 전문가, 혹은 전기공사 전문가, 흡음 전문가, 카메라 전문가들은 만약에 우리 옆에 그분들이 있다면 물어보면 바로바로 답을 알려줄 거예요. 그분들이 블로그를 안 할 뿐이죠. 그분 블로거가 아니라 그쪽의 전문가니까. 우리 주변에 그런 전문가를 다 모시고 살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런 분들 만나서 한번 물어보는데 돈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비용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이, 그게 사각지대거든요. 전문가와 블로거 사이, 세상에 답이 분명히 존재하지만 블로거가 아니기 때문에 혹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있는 지식의 공백이 있습니다. 이 공백을 채우시면 트래픽이 끝없이 생기는 것, 그리고 상단에 랭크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제가 좀 생색내는 것 같은데 진짜로 공개를 할까 말까를 고민을 굉장히 오래 한 문제 중 하나예요. 실행하기는 너무 간단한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만큼은 꼭 실제로 적용해서 효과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흡음 공사만 좀 되고요, 정리만 좀 더 되면, 그리고 지금 제가 다른 채널 운영한다 그랬잖아요. 참 여러분 이제 제 채널 잘 못 찾으실 거예요. 제가 점점 AI 음성을 활용하기 때문에 못 찾으실 겁니다. 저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고 블로그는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않으니까 여러분들 계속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요즘에 유튜브 환경이 엄청 바뀌고 있는 거 아시나요? 아무래도 AI나 웹 3.0 또 메타버스 같은 시대에 뒤처질까봐 유튜브가 지금 엄청 고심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블로그는 오히려 더 오래 갈 것 같은데 유튜브를 대체할 수 있는 다음 세대의 플랫폼이 뭔지를 엄청 고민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업데이트가요, 회원 전용에서 공개로라는 기능이 추가됐어요. 사실 기존에 멤버십 회원님들께서 해주시는 조건 없는 후원 덕분에 이사양잡스 채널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우리 회원님들의 후원 덕분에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실 수 있었던 건데요. 그렇게 조건 없이 주시는 것만큼 제가 돌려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너무 아쉬웠었습니다. 이번에 새롭게 적용된 회원 전용에서 공개로라는 기능을 적극 적용할 예정입니다. 아마 진용진님 유튜브를 보신 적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시스템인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영상을 올리게 되면요, 회원님들이 먼저 보시고 나서 일주일 정도 뒤에 모두에게 공개되는 영상으로 자동으로 세팅이 될 겁니다. 100% 그런 건 아니지만 애드센스 블로그를 운영할 때는 최신 정보와 스피드가 생명이잖아요. 그래서 먼저 공개되는 게 아마 저에게 주신 후원에 대한 보답을 드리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거는 기존의 멤버십 영상처럼 모두가 아예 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조금 늦게 보시게 되는 거니까요. 다른 분들도 크게 불편함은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1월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 보고 뭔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1월에 있는 영상을 적용하신 분들은 지금 며칠 동안 트래픽이 대박 터지셨을 겁니다. 엄청나게 수익을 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사실 실제로 이렇게 빨리, 지금 2월이 아직 안 끝났잖아요. 이렇게 빨리 적용이 될 줄 몰랐는데 현실이 벌써 돼버려가지고요. 그 관련 영상은 다시 한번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그 영상이 회원 전용에서 공개로가 적용된 첫 번째 영상이 될 것입니다. 요 관련된 내용은 기존에 제가 말씀드렸던 멤버십 회원에 대한 개념에서 좀 추가된 내용이 있으니까요. 자세하게 정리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거고요. 그래서 혹시 좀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이나 댓글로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님들, 또 시간 내서 봐주시는 구독자님들, 또 구독은 안 하셨지만 관심을 갖고 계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사양잡스였습니다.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quiero con cualquiera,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Voy donde con cual, donde sea, papi. Donde con cual.